예. 지난해 참 여러 가지로 우리 원월드 TV의 굵직굵직한 그 뉴스를 참 잘 분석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새해를 맞이했는데 우리 이춘근 박사님 기다리는 시청자와 구독자들을 위해서 우리 거시적 분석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현상을 좀 해법이라고 그럴까요?
예, 예, 예. 네네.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예, 그거 이제 하기 전에 우리가 그 세상을 올바르게 분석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한번 제가 그냥 언뜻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유 박사님께서 이제 이 대한이 다가오기 때문에 엄청 춥다라고 <laughs> 얘기하셨는데 제가 우리 그 돌아가신 그 외삼촌이 농담 비슷하게 하던 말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예. 아, 그러시군요.
대한이가
네. 네, 대한추위가
소한이네 집에 놀러 왔다가 얼어 죽었다.
얼어 죽었다.
그러니까 그거 아시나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소한 때가 더 춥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대한이 1월 20일이고 소한이 1월 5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더 춥다 그러는데 그 말에 어떤 게 더 맞을까를 우리가 그냥 안 따져요.
네.
어떤 것이 더 맞을까를 따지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네.
1월 5일에 평균 온도를 쭉 보고 1월 20일에 평균 온도를 쭉 보면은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대한이가 얼어 죽은 것이 맞는지 아닌지.
<laughs> 그렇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간단한 작업을 안 하고 막 세상을 분석을 하는 거라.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쉬운 건데, 그러니까 그 모든 게 그 경험주의, 역사를 보면은 그 진리가 나오고 뭐 그런 게 나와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모든 그 정확한 언급은 이 현실을, 사실을 체크해 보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한반도에 일어나는 그 뭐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국제 정치를 보고 역사를 보고 그 체크를 해봄으로써 이제 올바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오늘 그 저희들이 지난 12월 3일 날 탄핵 이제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계엄 탄핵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이것을 국제정치학적으로 보면 설명이 잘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이 뭐 금년 1월 달 들어서면서 더욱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오늘 우리가 그 미국 얘기할 텐데 중국 학생들이 비행기 타고 대마로 오는 거 뉴스에 난 거 보셨죠?
네. 아, 그렇군요.
중국 학생이 그 우리나라 공항에 내렸는데 걔가 이제 그걸 잘못 실수로 올린 거겠지.
예.
요새 젊은 애들 자기를 과시하는 거를 좋아하니까 가방을 열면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거기 그 데모 용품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러니까 탄핵 찬성하는 데모에 나가겠다, 그지?
예.
그래서 그 중국은 그런 식으로 개입을 하고 또 미국도 이 한국이라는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이 전략적 자산이 결코 중국 편으로 넘어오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미국은 이제 노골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이 중국한테 넘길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우리들 얘기했을 때 이 한반도의 탄핵 계엄 사태는 미중 패권 전쟁이 한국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봐도 된다라고 뭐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것이 이제 정말 아, 그렇구나 하는 상황으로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네. 그래요. 저도 그런 예, empathy, 감정의 이입이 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저 현상. 예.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 몇 가지 볼게요.
네.
지금 미국에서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언론이 누구냐 그러면 나는 그 X라고 말하고 싶어요.
X죠. 예, 현실적으로.
제가 요새 그 지난 한 몇 달 동안부터 그 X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데 X에다가 거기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 방송을 다 이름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네.
내가 폭스뉴스, 워싱턴 포스트 뭐 이렇게 몇 개, 그리고 사람은 트럼프, 일론 머스크 또는 뭐 미국 국방장관 이름 이렇게 쓰면은 저게 알아서 내가 아침에 키면은 알아서 내가 좋아하는 뉴스만 그냥 몇십 개가 뜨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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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래서 내가 야, 저 옛날에는 내가 그냥 이 방송 보고 저 방송 보고 저 신문 읽고 이 신문 읽고 그랬는데 이 X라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내가 봐야 되는 그 몇 개 놓으면은 그냥 자기가 알아서, 그리고 내가 이제 찾아서도 들어가고, 그래서 내가 그 주로 요새는 그 나의 그 정보를 X를 통해서 이제 봅니다.
네. 키워드를 넣으면. 네. 네. 아, 예.
근데 그 X에서 보면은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탄핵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 거가 다 나오는데, 첫 번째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 신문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
네. 네.
별게 다 나와요.
아이고.
뭐 가간 데모 현황까지 나올 정도로 그 X에서 이 정확한 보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이제 일론 머스크 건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뭐 1월 6일 날 올린 거네. 1월 6일 날 올린 거니까 며칠 안 되죠.
네.
Wild Times in Korea.
네.
한국에 아주 와일드는 한국이 아주 거친 순간을 보내고 있다.
예. 예.
What is actually the crux of the issue?
예.
그 이슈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도대체 뭘까?
네.
그런데 거기서 그 나온 것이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데모하는 모습을 그 사진으로 올린 거예요.
네.
제가 제 동영상을 제가 캡처하다 보니까 사진이 흐려졌는데 그 옆에 사진입니다.
아. 네. 네. 네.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탄핵에 반대하고 있다라는 입장으로 이런 것들이 지금 미국 뉴스에 그 X에 쉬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그리고 고든창 박사 저 사람은 그 이제 뭐 미국의 그 반중론자입니다.
골든창.
뭐 반중이라기보다도 그 중국의 독재 국가라든가 공산주의 이런 것은 인정 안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 이 사람이 한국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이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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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한국에 관한 책도 있고 중국에 관한 책도 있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트럼프의 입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트럼프맨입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네. 네. 네.
고든창 박사가 이거는 그 지난 그 탄핵 사건이 나고 얼마 안 됐을 때예요. 12월 19일 날 올린 건데 그 말이 셉니다. 제가 영어로 된 걸 한번 번역을 했는데 대한민국에서 자신들이 민주주의를 수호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요거 민주당이라는 뜻이에요. 저 사람 말로. 전체적인 권력을 추구하는, 전체적인 권력을 한국말로 하니까 이상한데 영어로는 total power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권력을 지가 다 가겠다는 어? 모든 권력을 자기네들이 다 가지겠다고 하는 thug. Thug는 깡패라고 번역하잖아요. 그죠?
예.
깡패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내용을. 지금 탄핵을 주도하는 세력이 깡패 같은 모든 권력을 다 가지려 하는 그 사람들은 그런 일을 도무지 중재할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라는 식으로 이제 아주 뭐 엄청나게 그 한쪽 편을 든 것이죠. 예. 요것도 Voice of America. 우리가 저런 방송을 볼 때 저게 도대체 뭐를 의미하는 방송일까 보는데 저게 미국 국립방송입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인데 저게 이제 뭐 48개 언어로 이제 뭐 전 세계 송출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뭐 한국말로 이제 하죠. 그 와인슈타인, 케네스 와인슈타인이라고 저 사람도 이제 공화당 사람입니다. 트럼프 쪽 사람인데 그 한 말 보세요. 우리는 as clearly as possible 가능한 한 함께 서 있어야 합니다.
가능한 한.
함께 서 있어야 되는데 그 함께 서 있는 나라가 한국, 미국, 일본 세 나라라는 뜻이에요.
아, 그러네요.
우리는 한국, 한미, 일 세 나라가 가능한 한 긴밀히 need to stand. 그러니까 입장을 정확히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한국은 미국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일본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한국이 일본과 미국과 거리를 띄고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절은 지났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는 그럼 전번은 어디예요? 전번은 그 문재인 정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태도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번에 트럼프가 대통령 할 때 한국이 미국과 일본 동맹을 약간 소원히 했잖아요.
그랬죠.
그리고 중국과 일본을 저 북한을 좋아했고.
그랬습니다.
그런 것은 이번 정권에서는 안 된다.
그래요.
트럼프 will not stand for it this time. 이번에는 트럼프는 그 같은 일을 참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그냥 뭐 대한민국이 중국하고 잘 지내고 일본하고 사이 나쁘고 그런 거 그냥 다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안 할 거다라는 그 얘기를 미국 국무부 뭐 자기네들 말로는 국무부에서 일부를 도와준다고 그러는데 그게 미국 국무부의 견해를 저렇게 이제 표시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좀 그러니까 그 입장이 미국 입장이 아주 분명하다라는 것을 그냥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네요.
이거는 고돈창이 그 1월 8일 날 올린 겁니다. 아, 1월 6일이군요.
이재명 대표가 그 평양을 방문했을 때 사진을 자기 그 X 구좌에 올려놓은 거예요.
예. 아, 네.
그리고 거기에 이재명은 유죄 판결을 받은 범죄인이라는 말까지 올려놨습니다.
네.
이재명 is a convicted criminal.
네.
판결을 받은 범죄인이며 새로운 재판을 피하기 위해 대한민국의 민주제도를 악용하고 있다.
예. 그러네요.
이거 고돈창이 이 남의 나라 정부에 개입하냐 너가 라고 이제 그 우리가 <laughs> 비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세계 모든 나라들이 서로 남의 나라 정부에 개입합니다.
저 양반 언론인이잖아요.
저 사람은 뭐 언론인의 변호사에다가 또 학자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기 그 타라오라는 사람의 글을 고돈창이 인용을 했는데, 타라오라고 미국 공군 중령입니다.
저 여성 아닌가? 라고?
예비역. 한국계예요.
여성이죠?
여자예요.
예, 예.
저 사람도 엄청나게 그 애국자인데 보수파인데, 그 사람이 이재명은 자유민주당, DPK, 그 영어로 말하면 더불어민주당을 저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예.
한국법 유엔 제재, 미국의 제재를 어기고 800만 달러를 불법적으로 북한에 보낸 사건을 수사하는 3명의 검사를 탄핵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신문에 나온 거를 저 사람들 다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유엔 제재 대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이 사건이 순수히 한국 국내 문제라면은 개입하기가 좀 난감합니다.
예. 예.
아마도 그 박근혜 탄핵 사건 때는 이게 너무나도 국내적인 문제라고 해가지고 미국이 그냥 뭐 구경만 한 거예요, 사실은.
네, 네.
뭐 그 외에 다른 변수도 있었지만은. 근데 이번에는 대북 송금을 했다라는 것은 그 유엔의 대북 제재 위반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스스로 개입할 권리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미국이.
미국이.
이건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지만은 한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대북 제재, 유엔, 대북 제재가 이제 유엔 결의안이니까 그거를 어긴 사람은 제재할 수 있다라는 거가 되는 거죠.
유엔 제재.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간섭이 되는 거죠.
네.
지금 이런 일들이 우리 한국의 탄핵 계엄 사건과 더불어서 지금 일어나고 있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바로 뭐 2, 3일 전이죠. 고돈창이 제일 많이 글을 쓰고 있는 편입니다.
네.
이 사람이 지금 한국이 독립전쟁을 개시하고 있다라고 자기는 생각한다.
네.
I think this is South Korea's Lexington and Concord moment. 렉싱턴 콩코드라는 게 그 미국이 독립전쟁을 시작한 장소입니다. 그 보스턴에.
네. 네.
그러니까 렉싱턴 콩코드에서 미국 시민들이 영국에 대해서 독립전쟁을 일으켰는데 한국이 그 순간에 와 있다라고 자기는 생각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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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한국의 자유시민들은 공산주의자들에 대항해서 자기네 자리를 지금 지키고 있는 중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뭐 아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
네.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이게 한국 국내 사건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미국과 중국의 경쟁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중국은 뭐 제가 여기 준비는 안 해왔습니다만은 중국 대사관에서 서울에 와 있는 중국 학생들 또는 중국 시민들 그 탄핵 데모 뭐 찬성이고 반대고 데모에 참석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 예. 네.
뭡니까? 참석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했으니까 지금 하지 말라라고 나오고, 지금 교수들이 매주 목요일마다 중국 대사관 앞에 가서 한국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라고 지금 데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 앞에는 그런 제장. 예. 아, 예.
뭐 근데 한국인 교수들.
한국인 교수가 아니 좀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가 국제정치학적으로 보면은 개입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네. 예.
개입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예.
우리도 남의 나라에 개입해요. 그래서 외교관의 첫 번째 임무가 정보 수집 및 그 나라의 여론을 바꾸는 것이 외교관들의 기본 임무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외교관들이 뭐 폼나게 무슨 뭐 와인이나 마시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외교관이 X라는 나라에 가 있다.
예.
X라는 나라의 견해를 우리한테 유리하도록 바꾸는 거.
네.
그래서 그 우리 뭐 대학교 때 그 외교론 배울 때 외교관의 기능 이렇게 배우는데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첩보 수집 및 정보 활동입니다.
네. 예, 좋은 말로, 예, 그러니까 외교관은 좋은 표현이고, 그 실무적 업무는 거의 첩보가 많이 들어있죠.
<laughs> 이게 스파이죠.
예, 그렇습니다.
외교관은 아주 공인받은 스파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야, 그 뭐 왜 이렇게 간섭하고 난리야. 근데 간섭하고 난리야가 아니라 그게 원래 그런 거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네, 네,
거기에 이제 도덕적인 뭐 잣대를 갖다 들이대고 그러는 거는 그러면 국제정치 구분 못 해요.
네, 예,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대면은. 예. 예. 그리고 이것도 이제 며칠 전에 고든창 저 사람이 제일 열심히 쓰는데 서울의 거리에는 자신들의 대통령과 자신들의 삶의 방식을 지키려는 자유의 투사들이 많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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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문장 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조금 이상해지는데 하여간 영어로는 아주 뜻이 강렬해요.
그러네요.
프리덤 파이터가 있다. 서울의 거리에는 In the street of Seoul, defending their president.
프리덤 파이터. 예, 예.
자기 대통령을 지키고 자기네들의 생활 방식을 지키려는 그러니까 지금 체제 전쟁, 이념 전쟁이라는 말을 아예 노골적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And their way of life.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제일 최근 건데 이게 지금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딱 보세요.
네,
그냥 뭐 아주 간단하게 씁니다. We must, 해야만 한다.
예, protect South Korea's people from ramping, 예, 예,
Protect South Korea's people from rampaging leftist. Rampaging이라는 게 뭐 광란을 일으키다 뭐 이런 뜻이죠.
예,
광란을, 난동을 부리는 좌익들의 난동으로부터 한국 국민을 미국은 지켜야만 합니다.
좌익분자. 아, 그러네. 머스트네요. 예, 이야,
머스트니까.
이게 그냥 제가 무슨 어떤 뭐 이 감정을 가지고 분석한다기보다도 지금 미국에서 지금 한국의 사태를 이렇게 본다라는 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그냥 그 쭉 뭐 저는 뭐 매일 고든창 것도 보고 뭐 트럼프 것도 보고 일론 머스크 것도 보고 그러는데 이런 거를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한국의 노골적으로 어느 한편을 지금 지지하고 있는 중이다.
네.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트럼프 행정부는.
네.
그래서 그 12월 3일의 의미가 11월 3일은 11월 5일보다 나중이다. 11월 5일은 트럼프가 대통령 된 것이고 이거 바이든 정권에 였다면 이런 일 안 일어났을 겁니다.
예.
탄핵 사태도 없었을 거고 계엄령도 없었을 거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다라는 맥락에서 이 사건들이 전부 다 설명이 될 수 있다.
음. 아, 그러네요.
12월 3일 날은 트럼프가 대통령 돼가지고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할 무렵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미국은 한국의 지금 뭐 적어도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의 기존 정권이 유지되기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것도 뭐 지금 우리 아까 보여드린 거 뭐 똑같은 거네요.
네.
예. 그리고 이것도 이제 비세그라드라는 이름으로 올라가는 그 자료들이 무지무지하게 자료가 정확해요.
네. 아,
우리나라 신문보다도 더 정확해요.
어디서 올리는 겁니까? 비슷하게.
비세그라드라는 그 미국 사람이 올리는데 이거를 일론 머스크라든가 트럼프가 다시 인용을 리트윗을 합니다.
아, 예. 리트윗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비세그라드를 제가 이제 이름을 집어넣고 저를 찾아보는데 공수처가 경찰에 윤 대통령 체포 입건했다.
네.
체포영장 기일이 오늘이었다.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이 급증하고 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의 20대에서 40대가 40%가 이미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다. 이게 저게 아주 그 특이한 사실인데 원래 20대, 40대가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또는 좌파적이거든요.
그러네요. 네.
근데 그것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이런 사실들을 엄청나게 정확하게, 그래서 우리나라 뉴스를 영어로 읽어도 저렇게 정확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 X에 사진도 나오고 동영상으로 나옵니다.
그렇죠. 음, 그래요. 그러네요. 예.
제가 이제 요 준비는 그냥 사진으로 했지만은, 예.
예.
그리고 또 보세요. 지금 그 밤샌다고 있는데 뭐 무지하게 추웠잖아요. 막 눈 왔잖아요.
그랬습니다.
1월 5일인가.
네.
그 사진이 거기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 X에.
아이고, 예.
그 뭐 누가 이제 만화 비슷하게 요건 한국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네.
Thank you for giving us hope that justice will prevail.
음.
정의가 승리한다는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뭐 대통령 편으로 이제 올린 거가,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X에 많이 올른다.
아, 네. 그러네요. 예.
X는 저기는 일론 머스크가 샀는데 저기는 공화당만이 아닙니다.
네.
거기를 사용하는 사람, 그걸 쓰는 사람은 반반씩이에요.
네.
근데 그 대신에 다른 데처럼 뭐 옛날에 그 페이스북이라든가 또는 트위터 할 때는 공화당적인 견해는 다 지워버립니다.
네.
못하게 하고.
그랬죠.
근데 이쪽은 양쪽이 다 있는데 지금 보니까 양쪽이 다 들어가는데 안 지우는데 그 이 보수 쪽이 훨씬 더 우세하게 거기 게재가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네. 그러네요. 예.
이제 이게 결정타죠.
네.
결국은 중국하고 싸우는 거다.
네.
We will fight.
예.
싸우겠다죠. Until the end and win. 끝까지 싸우고 이길 거다.
이길 때까지. 예, 예.
Thank you sir 해가지고 이제 CIA 쪽에다가 뭐 이렇게 그 고맙다라고 했는데 폭스 뉴스에도 좀 비슷한 게 나오고.
네.
이게 중국하고 싸운다는 그런 뜻이에요. 궁극적으로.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국에 중국이 지난 한 30년 동안에 중국이 이제 뭐 경제 발전하고 그러면서 중국의 그 기본 전략이 그 간첩 전략이죠.
네. 네.
그거는 뭐, 그건 뭐 어느 나라든지 사실은 마찬가지인데 그 손자병법 보면은 거기 한 챕터가 용간법이라는 챕터가 나옵니다.
네. 네. 아, 예.
간첩을 활용하는 방법 해가지고 간첩을 잘 활용하면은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죠.
네. 그렇겠네요.
제가 이제 <laughs> 국정원 사람들 만나면 그렇게 강의합니다.
<laughs>
당신네들이 평화시대의 전사들이 당신네들이다.
예.
당신네들이 잘 싸우면 군인들이 싸울 일이 없이 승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야 그거는 나쁜 것이다, 뭐 간첩질은 나쁜 것이다가 아니라 어느 나라든지 간첩질을 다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CIA 있고 뭐 소련의 KGB가 있고 뭐 다 있잖아요.
예.
영국의 MI6가 있고 우리나라도 뭐 국정원 있고 이스라엘 모사드 그런 애들이 그 서로 이제 자기 나라를 위해서 그 노력을 하는데 성공하게 되면은 전쟁하지 않은 채로 전쟁의 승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예. 모사드, 이스라엘 모사드. 네. 그렇죠. 예.
지금 그런 일이 한국에서도 벌어지고 있다. 예. 지금 이제 이것을 Stop the Steal은 저건 누가 만든 말이냐면은 트럼프 팀이 2020년에 만든 말입니다.
Stop the steal, Save Korea. 네. 아, 4년 전 선거 때.
4년 전 선거 때 보니까 바이든이 너무 엉망이라 이게 완전히 그래서 그때 나온 말이에요.
맞아요. 그때도 선거 부정을 경계하는 말로. 예.
그거를 지금 한국에서 쓰니까 미국이 또 놀란 거라.
아, 한국이 우리랑 같은 현상이구나.
똑같구나 하고서
똑같구나.
그 기계 뭐 또 간섭이게 전부 다 중국으로부터 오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요새 그 사이버 시큐리티가 미국 안보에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그래서 그런 책도 많이 나오고 뭐 Hacker of the State, 국가를 해킹하는 인간들 뭐 해가지고 그런 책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그런데 저 Stop the Steal이라는 저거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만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태극기 형상에다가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저걸 보고 깜짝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러네요.
여기 와 있는 특파원들이 이게 그냥 무슨 계엄이라는 사건이 저거였구나라고 지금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예. 아. 이제서 아는 거죠.
우리가 저거가 만약 맞다가 치면은 지금 대한민국 국회가 정통성이 없는 겁니다.
네.
너네들이 정당하게 당선된 사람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질적인 싸움이 되는데 이런 얘기들이 지금 미국에서 뭐 널리 퍼지고 있다.
예.
그 특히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이제 그 여기 지금 탄핵 세력이 아니라 계엄 세력을 오히려 지지하는 그런 모습을 강하게 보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뭐 이거 보니까 X에 보면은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거가 전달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네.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한마디로 전달이 되니까.
그렇죠. 예. 한눈으로 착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의미가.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뭐 그 X라는 그 X는 일론 머스크는 자기 팔로워가 2억입니다.
예. 예. 2억. <laughs>
<laughs> 이 세계 어느 신문이 2억 명이 보겠습니까?
2억 구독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하면은 보통 한 3, 4천만씩 봐요. 제가 저거 밑에 숫자를 보면은 한 2, 3일 되면은 3천만 넘어갑니다.
이야. 이야.
그래서 그, 야, 세계에서 제일 영향력 미친 사람이 X구나.
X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이거는 확실히 중국 사람이 그 X에다 올린 것 같아요.
네.
흑백묘 해가지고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 이런 뜻인데 흑백묘라는 건 그 중국의 재미있는 그 이론이 있습니다.
예. 예. 등소평의 흑묘백묘론.
등소평의 이론이에요. 흑묘백묘론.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개혁 개방을 하면서 자본주의를 받아들일 때 그 전통 사회주의자들이 아니 중국이 어떻게 자본주의를 하느냐 그랬더니만은 야 고양이 색깔이 뭐가 문제냐, 쥐만 잘
네. 예. 그렇습니다.
잡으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흑백묘라는 자기 그 필명을 붙인 사람인데 구제 공산주의, 공산주의를 박멸하자라고 그냥 아예 한문으로 써가지고 그 X에다 올렸더라고요.
예. 예. 네. 이야.
이것도 이제 바로 1월 6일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세계가
예. 네.
공산 독재 아직도 잔존하게 있잖아요.
네, 예.
남아있는 그것과 지금 싸우고 있구나라는.
20대, 요즘에 30대 그 시위 참여자들이 멸공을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고 깜짝깜짝 놀랄 만큼 이제 그들이 생각이 우리가 과거에 생각했던 평범하게 무슨 진보적 이념 내 저기 돼 있지 않다는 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 공산주의자가 결코 될 수 없는 이유가 개인주의자는 공산주의를 못합니다.
예. 네. 네. 네.
공산주의는 집단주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 젊은 친구들이 뭐 공산주의가 좋다 나쁘다를 배운 게 아니라 개인주의자의 체질을 가지고 산 거예요, 평생을.
네. 네.
우리 뭐 유 박사님이나 저 학교 다닐 때는 점심 먹으러도 같이 가고 다 그랬잖아요.
네. 그랬죠.
수업 시간 끝나면 뭐 짜장면 먹으러 같이 가고 그랬는데 요새 다 혼자 다녀요.
그런, 아, 그렇군요.
이거 다 혼자.
그래서 편의점에 도시락이 많이 팔린다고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개인주의자고.
네.
그래서 대학교 앞에 식당 가보면은 혼자 앉는 자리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는 그때 혼자 가면은 무슨 좀 정신이 좀 <laughs> 이상한 사람 취급받았는데 그렇게 그 혼자 다니는 애들, 혼자 컴퓨터 보고 혼자 전화 보고 뭐 모든 것을 혼자 하는 정말 그 나쁜 말로는 개인주의자, 좋은 말로는 자유주의자인데 걔네들한테는 집단주의적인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전혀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1인 세대 가구가 그렇게 많아졌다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이 나라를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만들고 싶은 사람은 이 나라 국민이 벌써 그거는 안 되는 쪽으로 다 구성이 돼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아야 되겠죠.
편하고. 네. 네. 안 되는 쪽이죠.